자, 이번에는 이제 자바 백제 이제 카테고리는 자격증이 되겠습니다. 자, 자, 문제. 자, 이제 홀수 짝수 구하기 문제를 자, 이제 while 반복문하고 이번에는 자, 이제 continue 키워드를 사용해서 이제 구현해 보시오. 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일에서 이제 삼십까지의 수에서 짝수만 출력하시오 되어 있고, 자, 이 문제는 뭐예요? while 반복문하고 자, 그 안에서 네, continue 키워드의 어떤 역할 그리고 이제 사용법을 아는지 묻는 문제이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자격증 그 문제로서 말고도 네, 이런 그 이제 뭐 또 while 반복문, 그다음에 이 특히 이 continue 그 키워드를 사용하는 그 용법, 사용법은 잘 익혀 두시는 게 좋아요. 네, 저 continue가 생각보다는 까다롭다. 네, 생각보다는 얘가 이제 까다로워요. 요거만 있는 게 아니에요. 또 이제 레이블, 네, continue label이라고 해갖고 또 이제 레이블을 사용하는 또 그런 어떤 방법까지 전반적으로 저 continue 관련된 좀 사용법을 잘 알고 있는 게 좀, 좀 필요하죠. 네, 생각보다는 그 초보자들에게는 까다롭게 느껴질 수 있는, 네, 물론 이제 예제가 좀 단순하게 돼 있으면은 그렇게 이제 까다롭게 안 느껴질 수도 있는데, 어, 약간 좀 그 중첩된 어떤, 그러니까 반복문이 이제 하나만 사용하는 데서 continue를 사용하는 거는 그래도 쉽게 이해를 해요. 네, 그런데 이게 이제 강의를 해보면, 어, 특히 이제 이 continue 키워드가 그 중첩된, 그렇죠? 반복문이 이제 두 개 사용될 때, 어, 이중 반복문, 네, 그런 어떤 중첩된 반복, 반복문을 그 사용하는 데에서 이 continue 키워드를 사용하면은 어, 조금 이제 해, 그 헷갈려 하는 경우가 있죠. 네, 그 continue도 한 번만 나오는 게 아니라 <laughs> 막 어, 반복문 내에서 막 두, 두 번씩 나오고 하면은 어, 상당히 까다롭게 느껴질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어찌됐건 지금은 이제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어, 우리 예전에 이 while 반복문을 공부할 때 기억나시나요? 자, while 반복문을 공부할 때 이 홀수 짝수 구하는 이 문제를 이 while, while 반복문을 이용해서 구현을 해봤어요. 그렇죠? 그때도 이 while 반복문 안에서 뭐예요? if 문을 사용해서 홀수 짝수를 이렇게 그 출력하는 이거 거의 똑같았죠. 네. 그런데 자, 이번에는 이제 그 조건이 하나 더 붙은 거죠. 네, continue 키워드를 같이 이제 사용을 해서, 네, continue 키워드를 사용해서 해보라는 게 좀 하나 달라진 부분이죠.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while 반복문에 대해서 어, 잘 뭐 모르시는 분들은 뭐 이 정도 공부하는 상황에서는 없으시지 않을까 <laughs> 생각하는데, 혹시라도 어, for문, for문만 많이 사용해봐서 for문만 익숙하고 while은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이 가서 좀 보고 오시고요. 네, 관련된 파트 가서 이 while 파트를 좀 보고 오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 어찌됐건 이 continue 좀 사용법에 대해서 어, 좀 이제 초점을 맞춰서 continue 키워드를 사용해서 네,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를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홀짝 구하기 문제이고요. 자, public class 자, 이제 정수형, 자, 이제 넘버를 이제 일로 초기화해가지고 선언을 자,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뭐예요? 이제 반복문을 돌면서 뭐예요? 자, 이제 여기서 우리 이제 기존에 배웠던 이제 while문하고 조금 생각을 좀 달, 다르게 좀 해봐야 돼요. 근데 continue를 이제 사용하라고 돼 있으니까 그냥 이제 반복문만 돌린다 생각하면 안 되시고, 자, 여기서 이제 짝수만 출력하라고 돼 있잖아요. 요, 요, 요런 또 문제 조건도 잘 봐야 돼요. 여기서 이제 그 짝수만 그 출력하시오라고 되어 있을 때 이 while문하고 어떤 continue 키워드를 사용하면은 이 continue 키워드에 대해서 이 그 용법, 그 사용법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자, 쉽게 말하면 우선 여기 써놓고 말씀을 드릴게요. 반복문 돌면서 뭐요? 자, 이제 홀수인지를 체크하는 거죠. 여기 이제 짝수만 출력하라고 그 돼 있다면 홀수인지를 체크해서 뭐요? 그래서 이제 홀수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네, 패스를 하라는 거죠. 네, 패스. 그때 이제 패스를 이 continue 어, 키워드가 담당하는 역할이 어, 어떤 이제 조건문, 이제 조건, 이 반복을 그 수행하는 과정에서 이제 어떤 조건에 맞는 상황이 딱 되면 뭐예요? 어, 패스를 하고 싶은 거예요. 네, 그때 이 continue 키워드를 사용하면 된다는 거죠. 네, 뭐 다른 말로는 뭐 패스라고도 생각하셔도 되고 뭐예요? 그 상황을 뭐예요? 탈출 어, 시켜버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이 continue 키워드를 사용해서 그 어떤 특정 조건에 반복이 되어지는 과정에서 특정 조건에 딱 맞아 떨어지는 조건이 되면 뭐예요? 패스 처리를 하고 싶다면 이 continue 키워드를 사용하시면 된다는 거죠. 네. 자, 저장하시고요. 자, 그럼 이제 무슨 말이냐면, 자, 우선 저 이제 while문 사용하라고 돼 있으니까, 자, 이제 여기서 바로 이제 조건식이 들어온다고 했잖아요. 네, while문에서 이제 조건식이 뭐예요? 지금 현재 넘버가 뭐예요? 어, 삼십보다 또는 뭐예요? 삼십하고 같거나 이제 작을 때까지 예, 계속 이제 반복을 도는 거죠. 그때 이제 주의할 게 뭐라고 했어요? 반드시 해당 저 변수의 변화를 이 반복문을 빠져나가기 전에, 그쵸? 어, 맨 밑에서 뭐예요? 이렇게 변화를 이 조건에 그 조건식에 들어있는 이 변수의 어떤 값을 뭐예요? 변화를 줘, 줘서 다시 반복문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 해야 된다고 했죠. 네, 그러지 않으면 <laughs> 요거 없으면 요거 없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이거 안 쓰면 이게 처음에 이제 넘버가 일이잖아요. 네, 일. 그래서 여기서 어떤 반복이 그 수행이 되어지고 뭐예요? 다시 이제 두 번째 반복문으로 들어갈 때도 뭐예요? 넘버는 계속 일이 되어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럼 계속 뭐예요? 무한 반복을 도는 거죠. 음, 그러니까 뭔가 저렇게 안 되려면 여기서 이제 넘버가 처음에 일이 들어왔는데 여기서 뿔뿔 해갖고 뭐예요? 이로 만들어주고 요 이가 뭐예요? 그 다음 반복, 두 번째 반복을 할 때는 이가 들어가는 거죠. 여기에 이가 이렇게 이제 들어오는 거죠. 음, 이해되죠? 네, 이것도 다, 다 while문에서 이제 공부했던 것들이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 우선 여기서 자, 우리 그대로 그냥 프린트로 할까요? 네. 자, 이렇게만 해주고 저장하시고, 자, 출력을 해보시면은 자, 넘버가 이제 일부터 삼십까지 쭉 출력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밑에다가 요거 하나 해주고, 네, 자, 일부터 삼십까지 이렇게 출력이 되고 있죠. 네. 자, 이렇게 그 출력이 이제 되고 있는 상황에서, 자, 요 상황에서 이제 조건을 계속 이제 반복이 이제 수행되고 되고 있는 거잖아요. 이때 뭐예요? 어, 우리가 뭔가 그 if 조건문을 넣어서 어, 이제 조건을 넣어서 어, 이런 어떤 continue 키워드를 같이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 보니까 뭔가 한 칸, 자, 비어 있는 게 뭔가 이제 <laughs> 조건문 넣으라고 이렇게 한 칸 비어 있는 것 같죠? 네. 자, 여기 이제 if 조건문에서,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그 홀수인지를 좀 체크하는 거죠. 근데 왜 위에서 그 짝수만 출력하라고 했을 때 요- 여기서 왜 홀수인지를 체크하는 거냐면 홀수이면 패스하려고, 음, 홀수이면 패스하려고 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홀수를 체크하는 건 어떻게 주면 돼요? 넘버를. 자, 넘버를 나머지 연산자 사용해서 자, 이로 나눠줬을 때 뭐예요? 영하고 같지 않다면, 그러니까 나머지가 뭐예요? 영이 아, 아닌 값이 나온다는 건 뭐예요? 홀수라는 얘기죠. 얘가 홀수. 그럼 요거 한 줄이 뭐예요? 홀수를 의미하는 거죠. 음. 우리 앞에서 다 했잖아요. 네, 이런 것들. 그쵸? 네. 자, 그러면 이제 뭐예요? 홀수이면 패스 시키겠다는 거예요. 패스를 시키고 싶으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continue 쓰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continue. 네. 자, 이렇게 이제 해 놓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continue 키워드를 딱 만나는 순간 어떻게 되는 거예요? 더 이상 뭐예요? 이 밑으로, 자, 이 밑으로 내려간다, 안 한다? 자, 요 밑으로 이렇게, 자, 밑을 이제 그 수행하러 내려가지 않는다는 거죠. 네, 여기서 이제 끝나버리는 거예요. 네, 패스. 여기서 끝나버리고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시, 다시 이 상태에서 어, 이 바로 그 while문, 다시 while문으로 이렇게 이제 여기서 여기로 다시 이제 올라가는 거죠. 네. 이해되죠? 네. 자, 그러면은 자, 저장을 하고요. 자, 실행을 해보시면은 자, 지금 뭐가 어, 스타트 됐는데 지금 어때요? 뭔가 아무것도 나오지 않고 있죠? 네. 자, 그리고 뭔가 이런 그 경고창이 나온다는 건 뭐예요? 계속 뭔가 여전히 뭐예요? 프로세스가, 콘솔 프로세스가 뭐예요? is still 어, 아직도 러닝, 실행 중이다라는 말이 나오는 것 자체가 지금 뭐예요? 무한 루프에 빠진 거예요.
네. 지금 이 상황이 우리 이제 무한 루프에 빠지게끔 만들었다는 게 되는 거죠. 네. 이 부분이. 자, 그러면은 자, 무한 루프에 빠지게 된 자, 이유를 자, 십 초 드릴 테니까 보시면서 자, 말씀을 해, 말씀을 한번 해보세요. 자, 시작. 자, 이제 원인은 이 continue. 자, 이것 때문에 그러는 거죠. 네. 그래서 잘 보시면은 자, 이제 크게 어려울 것도 없어요. 자, 우선은 이제 넘버가 지금 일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가 그럼 일이 되는 거고, 자, 이제 while 조건문을 이제 먼저 비교하는 거니까 이 조건식에서 삼십보다 작으니까 뭐예요? while 조건문을 이제 수행하러, 반복을 수행하러 어, while 조건, 어, 그 while문 안으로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근데 들어가자마자 뭐예요? if 또 조건문이 나오고, 자, 여기서도 이제 넘버는 일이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연산자를 사용해서 자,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뭐예요? 자, 영이 아니면, 그죠? 어, 요거 지금 일, 일, 일이 처음에 들어왔을 때 뭐예요? 요게 이제 영이 아닌 거죠, 나머지가. 네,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지금 무슨, 뭐라고 그랬어요? 요게. 요 문장이. 이게 이제 홀수면, 그죠? 홀수가 들어오면, 그러니까 홀수인지를 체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홀수면 요걸 이제 수행하는 거죠. 요 이 부분 안에 안쪽을 수행하는 건데, 자, 안에는 continue 딱 하나 들, 지금 들어있잖아요. 그러니까 continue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그냥 바로 더 이상 밑으로 내려간다, 안 내려간다 수행하러 더 이상 밑을, 요 밑, 밑에 부분을 수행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continue 만나는 순간 뭐 패스. 네, 건너뛰는 거예요. 더 이상 이제 건너뛰어 갖고 바로 뭐예요? 다시 자, 그 반복문으로 다시 이제 올라가는 거죠. 자, 그런데 올라가니까 지금 넘버는 지금 무슨 상황이에요? 지금 넘버는 계속 일이에요, 일. 네. <laughs> 그러니까 또 일, 또 일이 된 거죠. 그리고 또 삼십보다 작으니까 다시 들어오고, 그러니까 이게 계속 뭐예요? 반복될 수밖에 없는, 네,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왜? 요 맨 밑에까지, 여기까지 어떻게 좀 내려와야 되는데, 그래야지 넘버가 하나 그 일 증가되면서 뭐예요? 넘버 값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데, 지금 이 continue를 여기서 만나버리니까 뭐예요? 밑에까지 내려오지 못하는 거죠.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내려오지 못하고 그냥 위에서 뭐예요? 여기서 이쪽으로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음? 여기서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뭐예요? 근데 여전히 거기는 넘버가 뭐예요? 변화, 변화된 값, 변화된 게 없이 뭐예요? 계속 일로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계속 무한 반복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내려와야 하는 건데, 그쵸? 여기까지 내려와야지 뭔가 그 변화가 어, 어떤 반영이 될 수 있는 건데, 여기까지 못 내려오고 뭐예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니까 그러는 거죠. 계속 이제 반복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요거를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시면은, 자, 이렇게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laughs> 네. 지금 계속 또 여기서 이제 올라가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럴 때 이제 강제 종료를 해서 킬 시켜줘야 한다는 거죠. 네. 자, 그러면은 이제 변화를 여기서 어떻게 주는 거예요? 이 continue를 만나기 전에 어떻게 주면 돼요? 그죠? 넘버를 뿔뿔 해주면 돼요. continue를 만나기 전에, 이 continue를 만나기 전에 그 위에서 넘버 값을 먼저 변화를 좀 줘야죠. 왜냐면 요 밑에까지 이 넘버 그 뿔뿔 어, 여기까지 만나러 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쵸? 여기, 여기까지 못 가기 때문에 이 continue 만나기 전에 그 위에서 먼저 넘버 값을 변화를 줘야 한다는 거예요. 어, 그래야지만 여기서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미 처음에 넘버 일이잖아요. 그 일이 여기 들어오고 그 다음에 if에도 일이 들어오고 어, 요거 이제 그 홀수가 되는 거니까 뭐예요? 나머지가 영이 이제 아니, 아닌 게 되는 거니까 그럼 이제 이쪽을 수행해서 뭐예요? 여기서 뿔뿔 해갖고 여기서 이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continue 만나니까 여기서 이제 위로 올라갔는데 지금 넘버 값은 뭘로 바뀌어 있어요? 자, 이로 바뀌어 있는 거죠. 이렇게 지금은 이해돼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럼 여기 이제 이가 되는 거죠. 이 부분이 if 조건문의 넘버는 이가 되는 거고, 자, 이를 이로 나눴을 때는 뭐예요? 영으로 똑 떨어지는 거죠. 영인 거죠. 그러니까 이 그 if 조건문을 아예 수행을 하지 않겠죠. 음. 왜 요, 요게 지금 뭐예요? 홀수이면 이걸 수행하는 거니까 if 조건 안쪽을 수행하는 거니까 지금 뭐예요? 이를 이로 나눴을 때는 뭐예요? 나머지가 영. 그 영이 아니, 아닌 경우라고 돼 있는데 영이잖아요. 그러니까 if 조건을 아예 수행하지 않고 뭐예요? 여기를 내려와서 뭐예요? 그때 넘버 값 이를 화면에 딱 출력하는 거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넘버 값을 삼으로 하나 일 증가시키고 요 삼이 이제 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로 들어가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 이제 또 삼이 되는 거고 또 이 넘버도 삼이 되는 거고 어, 이거 또 홀수가 들어왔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 이번에 이 부분에서 이제 넘버를 이제 사로 만들어 놓고 continue 만나서 여기로 이제 들어가는 거죠, 다시. 그쵸? 근데 여기로 다시 들어갈 때는 이제 뭐가 되는, 돼 있는 거예요? 사로 돼서 들어가는 거죠. 음, 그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이제 반복이 되는 거죠. 이해돼요? 네. 자, 저장하시고요. 자, 지금 이제 설명하신, 제가 지금 설명드린 거를 다시 한번 들으면서 잘 좀 이렇게 이제 똑같이 그림을 한 번 정도 그려가면서 어, 내가 이제 설명할 수 있도록 해 보시면은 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실행을 자 해서 이제 출력을 해 보시면은 자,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이, 사, 육, 팔, 십에서 이제 삼십까지 자, 이게 짝수만, 네, 짝수만 출력이 되죠. 네, 그래서 자, 이제 이런 식으로 물론 이제 뭐 앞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방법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죠. 방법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 거고, 어, 지금 이제 문제의 조건에서 뭐예요? 자, while 반복문하고 뭐예요? continue 키워드를 좀 사용해서 어, 좀 구현을 해보라고 되어 있어서 자, 이렇게 이제 해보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continue, 네, 이 continue 키워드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이 또 요거 말고도 또 이제 그 레이블을 사용하는 것들, 또 이제 중첩된 또 이중 반복문 안에서 이런 어떤 continue 키워드의 어떤 사용법, 네, 이런 것들까지도 좀 같이 예, 이렇게 좀 알고 있는 게 좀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우선은 기본적인 이 continue 키워드 사용법, 그 다음에 이 반복문 안에서 이렇게 이제 어떤 사용하는 것들, 네. 자, 요거를 이제 좀 반복해서 좀 이제 숙달을 시켜 놓으시면 되겠습니다.